안녕하세요, 미도입니다. 오늘은 싱가포르 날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얘기를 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싱가포르 날씨는 굉장히 무덥죠. 무덥다고 하는 게 가장 맞을 것 같네요. 한국에 있다가 공항에 도착하면은 제일 먼저 느껴지는 게 굉장히 습한 기운이 확 몰려오는 겁니다. 그리고 더불어서 그 온도가 높아가서 열기가 굉장히 뜨겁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. 물론 이제 한국에서 언제 오냐에 따라서도 바뀌긴 합니다. 특히 겨울에 한국에서 약간 건조하고 그럴 때 오면은 굉장히 습하게 느껴질 수가 있고, 한국의 여름에 이곳에 오게 되면은 오히려 한국보다 훨씬 더 시원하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. 온도라는 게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몸은 아마 그렇게 느끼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겨울보다는 오히려 더울 때 이곳에 오면은 오히려 좀 더 기분 좋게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. 하지만 그것도 사람마다 다 다른 것이니까는 제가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. 싱가포르의 날씨는 매일같이 30도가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겨울이던, 그러니까 한국 기준으로 겨울이던 여름이던 항상 30도가 넘는 온도고, 실제로 이제 밖에서 활동할 때는 보통 한 34도 정도 되는, 그 정도가 된다고 생각되네요. 물론 이제 온도가 아주 낮을 때, 비가 이제 계속적으로 올 때는 25, 6도 정도까지는 떨어지게 됩니다. 한국에 대비하면은 그래도 늘상 따뜻한 날이 계속이죠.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싱가포르는 습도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처음에 내렸을 때 확 다가오는 그 열기 속에 습한 기운이 확 느껴져서 굉장히 뭔가 찝찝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죠. 하지만 이곳에서 며칠 정도 지나다 보면은 그늘 쪽에 들어가 보면은 그 서늘한 느낌, 그러니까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. 실제로 습도는 굉장히 높습니다. 보통 이제 70% 이상이 되는데 체감하는 습도는 그만큼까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 이제 저희들 몸은 못 느끼지만은 장비나 드라이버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은 이제 시간이 한 1년 정도 지나게 되면은 이제 한국에서는 절대 없었던 녹이 슬게 되죠. 그러면은 그제서야 이제 여기가 습도가 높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그리고 각종 전자제품들이 습도 때문에 이제 쉽게 고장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제 느낌에. 물론 오래 가는 것은 오래 가는데 어떤 것들은 이제 습도 때문에 금방도 고장나고 이런다고 하더군요. 그래서 싱가포르에서는 습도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해줘야 됩니다. 특히 소형 카메라나 이런 것들은 항상 이제 제습함이나 이런 데 넣어주는 게 가장 베스트고, 물론 대형 가전은 어쩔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자주 쓰기 때문에 안에 습기가 약간 있더라도 자주 쓰면 그 열이 발산되니까는 습기가 자동으로 빠지는 그런 기운이 있으니까는 지속적으로 쓰는 건 큰 문제가 없습니다. 하지만 가끔 껐다가 오랫동안 한 달 정도 방치뒀다 다시 켜는 것들, 이런 것들은 항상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. 처음에 저도 이제 카메라를 가져왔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괜찮네 이렇게 쓰고 있다가 나중에 카메라는 문제 없었는데 렌즈가 좀 많이 뻑뻑해져 가지고 좀 수리하는데 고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재밌는 거는 길을 다니시다 보면은 그 운동화 깔창 있지 않습니까? 깔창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깔창만 굴러다니는 걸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처음에는 저게 왜 그런지 몰랐는데 보니까 그것도 습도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습도가 높은 데다가 여기 있는 분들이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계속 뛰어다니다 보니까는 그 접착력이 계속 떨어져서 이게 밑창이 닳아서 버리는 게 아니라 깔창이 떨어져서 밑창이 떨어져서 이제 버리는 걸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. 실제로 이제 제 운동화도 몇 켤레가 그렇게 떨어져서 버리게 됐죠. 그 이후부터는 항상 운동화 한 켤레만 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두 켤레 가지고 돌리면은 반드시 한 켤레는 이제 잘 안 씻게 되면은 떨어져 버려서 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겨서 항상 한 켤레만 가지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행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, 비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이 생각 많이 하시죠. 저도 처음에 이제 싱가포르에 놀러 왔을 때는 비가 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런데 여기 살다 보니까는 그냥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비가 오겠구나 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합니다. 물론 비가 안 오는 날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데 비가 와도 한 잠깐 한두 시간 정도 확 쏟아지고 정말 시원하게 쏟아지니까 한번 보시면은 한국에서 이제 폭우처럼 쏟아집니다. 그러다 보면은 아, 이제 시원하구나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가 되니까는 오히려 비가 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곳에서 저희가 어떻게 사는가, 이 더운 데서 어떻게 사는가 궁금하실 텐데, 여행객은 밖을 이제 계속 돌아다녀야 되니까는 이제 그게 문제가 되지만은, 사는 사람들은 직장에 있거나 아니면 집에 있거나 할 텐데, 밖에가 34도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집 온도는 웬만해서는 30도를 넘기기가 어렵습니다. 이게 아마 대리석 때문이라고 생각되는데, 집 바닥이 대리석으로 깔려 있어서 대리석에서 항상 찬 기운이 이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집 온도는 그렇게 쉽게 올라가지 않습니다. 밖에 나가면은 굉장히 덥겠지만은 집에 오면은 아우 시원해, 아우 역시 집이 시원해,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. 저도 이제 솔직히 여기서 이제 촬영한다, 뭐 어디 새로운 데 구경 간다 할 때는 이제 굉장히 힘든데, 뭐 쇼핑몰 같은 데서는 에어컨이 빵빵하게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춥고 지하철 안도 오히려 춥다고 느끼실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. 그러니까 여행 오실 때는 꼭 위에 입을 수 있는 간단한 옷가지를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 살다 보면 싱가포르 사람에게 들었던 말인데, 그분이 제가 제일 처음에 여기 왔을 때, 자기가 이제 내일 날씨를 맞춰본다고 하는 겁니다. 그러더니 내일은 아마 한 4시서부터 비가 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아냐 그랬더니, 그분이 말씀해 주시기를 싱가포르 날씨는 이제 약간 주기를 가지고 바뀌는 것 같다고 하시더군요. 그러니까 일주일 단위에서부터 뭐 한 5일 정도, 5일 정도는 계속해서 비슷하게 뭐 요 시간대 비가 오고 또 다른 시간에 이제 맑다가 이런 게 반복되는데, 그게 한 5일 정도나 일주일 정도 지나면 갑자기 날씨가 바뀝니다. 그러면 그때서부터 또 한 일주일 정도, 5일에서 일주일 정도 그렇게 비슷하게 간다고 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그 말이 무슨 뜻인가 몰랐는데 한 8년 정도 살다 보니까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더라고요. 완벽하게 이제 주기를 갖고 있진 않지만은 한번 날씨가 바뀌었다는 느낌이 들면은 그 날씨가 한 5일 정도는 유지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혹시라도 여행 오실 때 싱가포르 오늘 날씨를 들어보시고 아니면 그 전에 며칠 날씨를 보시다가 날씨가 바뀌었다 생각되면은 그게 한 4, 5일 정도, 5, 6일 정도 가신다고 생각하면은 아마 얼추 비슷하게 맞아 떨어질 경우가 많습니다. 물론 <laughs> 이게 확 바뀔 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싱가포르에 오시는 분들이 항상 10월서부터, 11월서부터 1월까지가 이제 우기라고 나와 있죠. 그리고 6월서부터 8월까지는 굉장히 덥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다. 그런데 그것도 제가 살아본 바에 의하면은 11월은 확실하게 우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11월이 딱 지나서 12월이 되면은 11월 때 같은 그런 우기 느낌보다는 평소의 느낌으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1월 우기 때도 비가 계속 오는 건 아닌데 여행 오시는 분들이 촬영할 때 좀 예쁘지가 않으니까 날씨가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흐려 있는 게 좀 싫죠. 근데 요즘 들어서 이제 날씨가 우기가 약간씩 당겨지는 그런 느낌도 있는데, 그건 뭐 정확하지 않으니까 일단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장 더울 때가 6월서부터 8월이라고 그러는데 정말 더울 때는 6월입니다.
6월은 정말 밖에 있으면 햇볕이 막 누른다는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막 어디 뭐 좀 돌아다니려고 그러면은 너무 힘들고 지치는데 7월이나 8월은 그냥 평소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오늘도 돌아다닐 때 굉장히 더웠거든요. 굉장히 힘들고, 그러니까는 6월은 정말 특히 좀 더 덥다고 생각하시면 좋고, 11월은 우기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제 말 듣고 12월에 왔는데 왜 비가 계속 오냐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. 날씨란 건 제가 예측이 불가능하지만은 제가 경험상 이렇다고 말씀드리는 거니까는 그 부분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싱가포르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보면은 싱가포르는 haze가 뭐 8월에 온다, 10월에 온다 뭐 이런 말이 있던데, 제가 여기껏 살면서 haze가 가장 심했던 게 한 3번 정도 있었습니다. 그 외에는 딱히 이게 haze인가 라고 느낄 정도가 잠깐 하루 이틀 정도 있었고, 그 3번은 거의 한 달 정도 아주 정말 답답하게 있었죠. 근데 그 haze란 게 인도네시아에 있는 화전민들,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농사를 짓고 나서 다시 농사를 바로 짓고 싶은데 그걸 다 베어내기도 힘들고, 그러니까는 불을 질러 버리는 겁니다. 그게 인도네시아 <laughs> 땅덩어리가 너무 워낙 넓다 보니까는 한 곳에 불을 지르면 이제 주변에 있는 다른 분들도 아, 나도 질러야 되겠다, 불을 싹 질러 버리겠죠. 그러면 그게 그대로 넘어오게 되는 겁니다. 인도네시아는 더운 열대지방이니까는 뭐 한국처럼 한 번만 하고 겨울은 쉬고 이게 아니라 뭐 바로 계속 이어서 지을 수 있으니까는 이게 시기가 언제라고 말하는 거는 좀 우스울 것 같습니다. 인도네시아, 싱가포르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 그 haze가 생기면 굉장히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 불 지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, 자꾸 자꾸 이제 계도를 하고 더 나은 방법을 찾는 것 외에는 딱히 방법이 없습니다. 근래 한 3년 정도는 haze가 그렇게 심했던 기억은 없습니다. 잠깐 뭐 하루 정도 PSI가 나빠졌네 하는 정도는 있었지만은 haze 때문에 정말 힘들다 이럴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8월에 haze가 오네, 뭐 10월에 오네 이런 거는 믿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, 제 생각에. 그리고 진짜 haze가 왔다 그러면은 안 오시는 게 좋습니다. haze가 뭐 보통 100이 넘어가면은 건강에 안 좋다고 하죠. 그런데 haze가 오면은 100은 기본이고 보통 한 200, 심하면 300까지 넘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 실제 와서 여기서 구경하러 돌아다니신다는 것 자체도 뭐 잘 보이지도 않고 사실, 그러니까 haze가 왔다 그러면은 그냥 건강을 생각해서 안 오시는 게 더 나으실 겁니다. 한 5m 정도 앞에가 잘 안 보인다, 거기서부터 뒤에가 잘 안 보인다 생각하시면 될 정도니까는 그 마스크 쓰고 관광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? 그 사진도 크게 이제 의미 없는 그런 것이 될 테니까는 혹시라도 haze가 심하게 왔다라는 말을 들으시면은 취소를 해보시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저희는 이제 문을 다 닫아놓고 공기청정기만 틀어놓고 아이는 학교도 가지 못하고 이런 상황이었거든요. 그냥 보통 haze는 상관없습니다. 근데 심한 haze가 왔다, 한 3, 4일 정도 계속 지속됐다 이러면은 한번 날씨를 잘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좋으셨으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혹시라도 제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